아, 구독! 딱! 아, 좋아요! 딱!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호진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신비아파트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사월 사일 신비아파트가 업데이트되면서 설녀라는 캐릭터가 나왔는데요. 오늘 저는 그 설녀를 뽑아보려고 합니다. 하, 저는 진짜 고스트헌터 X라는 버전이 단 한 개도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설녀 엑스엑스급을 꼭 뽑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한번 신비아파트 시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설녀 나와라! 갑시다. 설녀는 뭐다? 내 여자친구다라는 생각을 하고 게임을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봅시다. Let's go. 자, 신비아파트 켰고요. 그럼 바로 한번 녹화로 들어가고 바로 설녀를 뽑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설녀 무조건 뽑습니다. 왜냐? 아까 말씀했죠? 제 여자친구처럼 생각하고 가겠다고. 갑시다! 설녀 뽑으러 Let's go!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갑니다. 오늘 설녀 무조건 뽑습니다. 어? 이 목소리는? 이 목소리는 누구냐? 어둑신입니다. 어둑신이 나왔고요. 어둑신이 일단 손풀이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원, 투, 쓰리, 차차차. 한방이죠? 음, 역시 나의 차차차는 무지무지 세고요. 일단 뭐 손풀이로 어둑신이 잡는 거니까 괜찮습니다. 그리고 오늘 엿이 아직도 많아요. 엿이 아직도 백칠 개 다 있습니다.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자, 갑시다. 아, 오늘 뭐 설마 또 어둑신이?
정답입니다.
에이, 이건 좀 아니지. 아, 이건 좀 아니지? 어, 이연속 어둑신이네? 그냥 봐주겠습니다. 예, 아직 초반이니까 봐드, 봐드리도록 하죠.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다.
어떤 귀신이든 엿을
고스트헌터 X. 뭔 소리야? 이거 불가살인가? 어딨어? 아, 뭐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아, 너무 많이 내려가는 거 아니냐 이거는? 아, 만티코어! A등급 만티코어가 나왔습니다. 어, 좋습니다. A등급 만티코어 정도면은 쏠쏠해요. 어, 쏠쏠합니다. 일단 만티코어 잡아주고요. 성기승천볼로 한방 빵야빵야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음, 좋고요.
이 위대하신 어떤
깔끔하고요. 자, 어? 아, 이거 또 걔잖아. 딱 봐도. 어딨어? 어, 좀 나침반 하죠. 잘 좀 가르쳐봐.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어? 지민이 누나. 누나 제발요. 이 나올 때 됐어요. X 버전. 누나 한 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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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한 번만 X 버전 나오자. 누나 제발. 아, 나 안 보고 있을게, 얘들아. 아, 제발. 제발. A등급 말고. 제발.
예라이 쌍화차야.
아, 또 A등급이야 진짜. 나는 왜 안 나와?
줄 거라 그래.
아, 좀 나올 때 되지 않았냐, 이 정도면? 어, 난 왜 이렇게 안 나와? 아, 진짜 너무 안 나오네, 진짜. 너무할 정도로. 아, 뭐야.
넌 망부와 삭제. 아, 나도 좀 나와주세요. 진짜 한 번만. 아, 좋아, 괜찮아. 오늘 설녀 뽑으면 됩니다. 설녀 뽑으면 모든 게 해결되기 때문에 설녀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어?
나는 아니야.
음.
나는 아니야.
이게 아닌가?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어딨어? 아, 또갱이. 어, 또갱이 나왔네. 양갱이 자식 이거. 양갱이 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양갱이 삭제. 아, 근데 나 진짜로 오늘 설녀 나오면 돼. 설녀 나오면 모든 게 해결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설녀를 잡아가야지. 어, 설녀씨, 저랑 사귀어요. 나와주세요. 설녀씨. 어, 그 선생인가요? 이 소리는 그 선생 아닌가요? 누구였지 이거? 고치가 내 맛이야? 어딨어? 아니 이거 진짜 나침반 가는 거 맞냐? 뭐 나침반이 없는 데 있어 이거는. 나침반은 아래 가리키는데 왜 위에 있냐? 어이가 없네. 자, 좋습니다. 그 선생 맞죠? 자, 그 선생 잡아주고요. 야, 이거 진짜 와,
이 위대하신
나오지 됐는데. 주민이라 나오자 오늘. 이 소리는 또 이제 또 나왔네요. 오늘 내가 봤을 때 설녀 안 나온다에 내, 내 손 두 개 건다 얘들아. 손 두 개 걸면 무슨 의미인지 알죠? 영상 못 찍어요 이제. 아, 어딨어? 어우, 정말 대박입니다. 환마기. 자, 환마기 삭제시켜주고요. 아, 제발 오늘 한 번만. 어, 설녀도 바라지도 않는다 솔직히. 뭐 설녀 나오면 좋겠지만 오늘은 진짜 딱 X 한 번만 나오자.
이 위대하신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어, X 한 번. X 한 번만 나오자. 아, 너 어딨어? 어딨어? 드디어! 아, 제발 인큐버스 X급 나오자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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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큐버스 X급 나오자 제발. 제발. 제발 인큐버스 X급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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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이, 위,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어! 하, 진짜. 이 정도면 나 주기 싫은 거 아니냐? 진짜로? 아, 이 정도면 나 주기 싫은 거야. 와, 진짜 너무 안 나온다, 나는. 아, 어딨어? 이거 굳이 여기 볼 필요 없는 것 같아. 방해하지 마라. 팬텀 토르소. 방해하지 마라. 방해할 거다. 너 잡아갈 거다, 팬텀 토르소. 자, 팬텀 토르소 잡아주고요. 와, 근데 진짜 너무 할 정도 안 나오니까 뭐 게임 할 맛이 안 납니다, 진짜로. 아, 진짜 안 나고.
어떤 귀신이든
아, 너무하네요, 진짜. 이거 진명 아니냐? 아닌가? 아, 이연속 팬텀 토르소. 아, 진짜 레전드다. 어, 레전드예요, 진짜. 예. 아, 진짜.
아, X 버전 진짜 하나만 딱 나와줘라. 아니면 설녀. 자, 오늘 제가 설녀 나올 수 있도록 한번 어, 제 비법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자, 가겠습니다. 대머리야, 대머리야, 빡빡머리라, 빡빡 밀어라. 대머리야, 대머리야, 빡빡 밀어라, 빡빡 밀어라. 가겠습니다. 나옵니다, 이제. <laughs> 이제 목소리만 들어도 알기 때문에, 아, 벽수기짱 나왔네요. 자, 어, 벽수기짱 나왔고요. 좋습니다. 벽수기 삭제! 아, 괜찮아. 나올 거야. 나올 거야 믿습니다. 와, 오늘 X등급 하나도 안 나오네, 생각해보니까. 소중한 내 반지 송각시죠. 송각시가 나와버렸어요. 송각시가 나왔어요. 우리 송각시짱. 아, 근데 이러다가 진짜 나 인큐버스랑 주민 누나 계속 A등급만 나오면 엄청 강해질 것 같긴 해. 어. 야, 근데 요즘에 좀 네비로스가 좀 뜸한데 네비로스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좀. 음. 요즘 네비로스가 출근하면 그게 좀 많이 낮아졌습니다. 예전보다. 어우, 양갱이 또 나왔군요. 양갱이. 우리 갱이갱이 양갱이 그만 나왔으면 좋겠어요. 음, 양갱이 삭제. 좋습니다. 양갱이, 와, 근데 난 진짜 설녀, 설녀 진짜 나오게 할, 할까요? 나오겠지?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
나왔으면 좋겠다. 자, 우리 호주 여러분들 드디어, 드디어 다시 한번 주민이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어, 드디어 주민이 나왔군요. 제발, 제발 엑스엑스 등급. 내 최초의 엑스엑스 등급 해줘, 주민아. 제발. 주민아, 한 번만 부탁이야. 주민아, 한 번만. 주민아, 제발. 나 못 보겠어, 주민아. 가슴 떨려서. 아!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그럼 그렇지. 저는 절대로 엑스엑스 등급 나올 수가 없죠. 우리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운이 더럽게 없나봐요. 제가 지금 현재 엿을 거의 이십 몇 개 썼는데, 그 두억신이 한번 나왔었습니다. 그 전에. 예, 두억신이 한번 나왔었는데, 어떻게 이 정도로 설녀가 안 나오고 이 정도로 엑스엑스 등급을 주기 싫으신지. 예. 자, 뭐야. 아이고, 우리, 아유, 우리 망고 할멈, 망고 할멈 나오네. 망고 할멈. 어, 마고 할멈 나오네. 마고 할멈. 자, 마고 할멈, 자, 순삭시켜주고요. 와, 설녀 잘 맞네, 마고 할멈. 자, 설녀로 칩시다, 그냥 이거. 예, 마고 할멈 설녀입니다, 여러분들. 사실. 어, 설녀썰, 마고 할멈 사실 설녀썰이었습니다. 예. 자, 됐고요. 이제
이 위대하신 어떤 그
마지막 엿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개만 더 쓰자. 와, 나 이제 목소리만 들어도 아니까 나가고, 저 목소리만 들어도 아니까 나간 다음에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아, 나가. 다 알아, 이제. 목소리만 들으면 바로 알기 때문에 오늘 딱 X, X 등급 아니면은 X 등급 아니면은 설녀. 어? 뭐더라, 이거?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야, 흑진기야. 어? 흑진기 정의구현 바로 들어갔습니다. 자, 됐고요. 아, 진짜 한 번만 나와줘. 왜 나는 X밖에 안 주는 건지. 어, 진짜, 씨. 자, 골목이 아니냐, 이거? 진짜 목소리 골목이 삘인데? 아, 아, 나가. 어차피 이거 골목이 확실하니까 나가고, 진짜 마지막. 진짜! 제발. 목소리. 음, 또갱이. 목소리 또갱이고요. 자, 이제 목소리만 들어도 알기 때문에, 진짜로 한 번만, 한 번만 나와줘. 와, 진짜 너무 안 나온다, 진짜. 어, 뭘 링샤이 코스야. 그만 좀 나와, 너는. 아, 씨, 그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나는. 진짜. 자, 마지막 설녀야. 한 번만 나와줘. 설녀야. 설, 설녀야. 뭔 소리야, 이거. 엄청,
어, 지, 지, 지하국대장! 지, 지하국대장이니? 지하국대장이 나오다니!
야, 대박이다. 차라리 주민이가 나오지. 자, 그럼 마지막으로 지하국대전 잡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호주 친구들. 아쉽게도 설녀가 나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지하국대전이 나왔으니까 그냥 포기하겠습니다. 이걸로 만족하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신비아파트 설녀 잡기 실패입니다. 저는 항상 실패해요. 다른 유튜버들은 다 잡던데 대단합니다. 저는 한 번도 못 잡았어요. 그날 나온 날 잡아본 게 하나도 없어요. <laughs> 씨, 짜증나 진짜. 자, 다음번에는 꼭 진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번 설녀 무조건 잡도록 하겠습니다.